이천십사 년 시월 제주특별자치도가 구십오 년 역사를 잇는 전국체육대회, 그 화려한 개막을 기다립니다. 태평양 한가운데 우뚝 솟은 한라산, 자연이 빚어낸 경이로운 풍경과 수천 년 끊임없는 도전과 투지로 일궈온 약속의 땅, 제주 국제자유도시에서 만납시다. 세계에서 유일한 유네스코 자연과학부문 삼관왕에 이어 세계 칠 대 자연경관지로 선정된 제주. 이천십이 년 세계 자연보전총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이천이십 년 세계 환경수도로 거듭납니다. 일만 팔천 신들이 살아 숨쉬는 신화의 땅. 제주는 독특한 전통과 풍속을 간직한 문화의 섬입니다. 다양한 축제와 짜릿한 체험, 전 세계로 연결되는 다양한 국제 항공 노선과 대형 국제 크루즈 입항, 세계인이 모여드는 제주 국제 자유도시가 천만 관광객, 메가 tourism의 시대를 실현하고 있습니다. 제주는 청정 일 차 산업과 최첨단 아이티 기술, 고품격 삼 차 서비스업이 고부가가치를 이끌어내는 창조경제의 시대를 열며 이십일 세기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. 진정한 힐링과 평화의 땅 제주. 서로가 행복하고 존중받는 소통과 화합의 도시 제주. 사계절 sports의 파라다이스가 펼쳐지는 제주. 전지훈련의 메카로 미래지향적 sports 산업을 육성하는 제주에서 또다시 여러분의 심장이 뜨거워집니다.
이천이십사 전국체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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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제주도민의 역량을 결집하고 원활한 대회 운영을 위한 준비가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구백여억 원의 총사업비가 소요된 열 개 경기장의 확충과 기반 조성, 체전 운영 경비와 관광 소비 지출은 이천여억 원의 생산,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낳고 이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 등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. 아름다운 경쟁과 대화합의 sports 축제. 이천십사 년 제구십오 회 전국체육대회. 한라의 정기가 살아 숨쉬는 제주에서 우렁찬 함성이 되살아납니다. 뭉친 힘, 펼친 꿈, 탐라에서 미래로. 제구십오 회 전국체육대회. 제주에서 그 감동의 순간을 함께합시다.